이게 담배로 해서 심장병, 담배도 그 심장병 유발한다 그러죠. 하고 대기오염, ambient household 합해서 비교하면 이거가 담배 펴서 생기는 것보다 더 피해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세계 OECD가 우리나라의 OECD 회원국, 비회원국 41개 중 우리나라가 가장 나빴다는 거예요. 폐질환만 해도 연 80만 명이라는 거고. 자, 이제 이게 금년 들어서 2월 15일 날 제1차 미세먼지 특별위원회가 국무총리 주재로 개최가 돼서 1. 과학국제협력, 2. 미세먼지 저감, 3. 국민건강보호소통, 이렇게 세 개 분류로 분과를 세 개를 해서 이제 일을 하게 되는 거고요. 요게 아까 얘기한 지난주 화요일 날 전경련에서 개최한 건데, 일단 범국가기구가 돼서 여기는 외교부의 김숙 전 유엔대사하고 안병옥 전 환경부 차관, 이분은 그동안 기후변화 관련해가지고 시민운동 쭉 오랫동안 해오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시민운동한 사람들하고 외교부 사람들이 미세먼지를 해결하겠다고 나서는데, 저런 면에는 안타까운 거는 양쪽 다 과학기술은 없어요. 여기 정부위원을 보면 각 부의 차관이 다 참석하게 돼 있는데, 기재부, 교육부, 산업부, 복지부, 환경부, 노동부, 해수부, 중기부, 산림청, 기상청, 외교부, 행안부, 문체부, 농림부, 국토부. 과학기술부는 없어요. 과학은 안 하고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외교부하고, 외교부는 아마 중국하고 협력하게 되는 의미인 것 같은데, 또 여기는 시민단체, 시민사회 의견들을 뭐 수렴하게 되는 건데, 좀 안타까운 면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4월 16일 날 미세먼지 현황과 국제공조 방안 반기문 하고, 이 자리는 제가 어떻게 꼈어요. 제가 있고 4월 16일, 4월 17일 날 키스트에서 AMS 에어로졸 질량 분석기 워크샵을 해서 여기 보면 키스트하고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중국 과학원 와서 자기네들 분석한 걸 전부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18, 19일 날 문길주 특별 미세먼지 특별대책위원장, 환경과학원 원장, 전자통신연구원 원장, 뭐 교수들하고 미세먼지 범부처 사업단 단장, 뭐 중요한 사람은 다 왔어요. 해서 1박 2일 동안 하고, 또 이건 지난 토요일 날 4월 20일 헬스 임팩트. 그래서 중국 학자들하고 한중일 학자하고 미국 학자도 나오고, 사실 지난주에 참 정신없이 바빴어요. 이거 전부 다 강의하고, 여기 참석자들이고. 자, 이제 미세먼지의 과학. 제가 아까 미리 대충 다 설명한 거니까 그냥 자료만 참고로 보이겠습니다. 2014년에 네이처지에 중국 사람들이 이미 발표한 거예요. 여기 보면 PM2.5 분석한 건데 secondary organic, secondary inorganic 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이제 2차적으로 대기 중에서 생성된 걸 얘기하는 거예요. 가스에서 입자로. 요거는 inorganic, 무기물. 그러니까 유기물은 탄소가 들어간 게 유기물이고 CHO가 들어간 게 유기물이고 CHO가 안 들어간 거는 무기물이죠. 그래서 이산화황, 이산화질소, 암모니아 이런 것들은 inorganic이고, 벤젠, 톨루엔, 뭐 아이소프렌 등등 <clears throat> 유기물이고, 그래서 검은 거하고 보라색하고 합치면 샹하이 전부 91 마이크로그램 농도가, PM2.5 농도가 91. 우리나라가 지금 한 25쯤 돼요. 그 중에 61.5, 12점 하면 6, 7, 73, 4%가 대기 중에서 2차적으로 생성된 거예요.
베이징은 158인데 요 두 개 합치면 50이 좀 넘어요. 광저우는 59하고 18 합하면 77%가 2차 생성된 물질이라는 거고요. 2차, 요게 이제 유엔에서 작년에 Air Pollution in Asia and the Pacific, 아시아 태평양에서의 대기오염 Science Based Solutions, 과학 기반 해법을 찾은 보고서인데, 산불, 공장, 수송, 그러니까 자동차하고 배하고 합해서 shipping, 배도 기름을 쓰니까 굉장히 많이 배출해요. 실내 cooking, 난방, 그 다음에 dust, dust는 실은 뭐 굉장히 작아요. 그 다음에 농업 부분에서 나오는 것들이 대기 중에 화학 반응에서 secondary PM2.5가 돼서 인체에 해를 준다는 거고, 2016년에 우리가 Air Quality Chorus라서 코리아하고 US 한미 공동 실험을 5월달 전후에서 한 달 남짓 했어요. 한 달 좀 더 했나 그래요. 거기서 보면 거기서 이제 성분을 키스트에서 측정한 거, 올림픽 공원에서 측정한 거, 항공기로 측정한 거 해서 하면 여기는 PM 1.0, 이 과학 연구는 대개 1.0에 대해서 해요. 2.5, 왜냐면 여기 생성되는 것도 그렇고 다 1마이크론 미만들이에요. 소위 대기 오염에서 생성되는 거는. 그래서 1.0을 하는데 76%가 2차 생성된 거라는 게 여기 결과가 밝혀졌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줄여야 되는지 이제 알지 않겠어요? 2차 생성되는 원인 물질들을 줄여야 할 거 아니겠어요? 요건 이제, 요거는 제가 제주도 고산에 관측소를 오래 갖고 있었다고 그랬는데, 거기에서 이게 몇 년도인가? 2012년에 2차 생성되는 거가 관측이 된 거를 보이는 거예요.
CPC라는 이제 뭐 particle counter인데 입자 수를 세는 건데 1 입방센티미터에 뭐 한 5,000개 내지 한 10,000개 왔다 갔다 하는 숫자인데 <clears throat> 고산 서울대 관측소. 자, 요게 뭐냐면요. 요건 날짜예요. 3월 20일, 21일, 3월 20일, 21일, 22일 해서 3월 말 4월 1일까지네요. 그래서 요 두 개가 하루예요. 12시간 간격으로. 여기가 12시예요. 요거는 뭐냐면 파티클 사이즈예요. 나노메타. 10나노메타. 나노메타는 마이크로메타의 1000분의 1이라고 그랬어요. 그 10나노메타면 1 마이크로메타의 100분의 1이에요. 즉 0.01 마이크론. 먼지가 처음에 기체에서 입자로 생기면 그때가 0.01 마이크론 또는 그 이하. 요거는 왜 10 마이크론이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이 당시에는 10 마이크론부터 측정이 가능했어요. 근데 지금은 3 마이크론부터 더 작은 것부터 카운트를 할 수가 있는데 당시에는 우리가 10 마이크론이 제일 작은, 측정할 수 있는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10 마이크론, 20 마이크론, 40, 60, 80, 100 마이크론. 100 마이크론이 되면 0.1 마이크로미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색깔은 뭘 나타내냐면 색깔은 입자 수를 얘기해요. 1 세제곱 센티미터 안에 10,000개가 있다는 거예요. 빨간 거는. 입자가 10,000개, 8,000개, 6,000개. 그러면 처음엔 생길 때 이게 굉장히 많은 숫자가 생겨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자기네들끼리 부딪히고 어쩌고 해가지고 입자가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거 보세요. 12시 조금 전에 생겨요. 그죠? 여기도 12시 조금 전에 생겨요. 요건 다음 날이고, 생겨가지고 입자수가 커지면서 커지면서 숫자는 줄어들어요. 공기가 오는 위치가 달라요. 그래서 어디 왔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요거는 아까 얘기한 블랙 카본, 검댕이를 우리가 2008년부터 쭉 측정해 온 거. 요게 높아질 때가 이게 대개 이제 중국에서 오는 거죠. 높아질 때가.
자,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환경과학원에서 2015년도 배출량까지 지금 계산이 돼 있고, 2016년 거는 이제 계산이 거의 다 끝나서 곧 발표를 하겠다고 그래요. 2015년 게 제일 최근 건데 이거 전체 배출량이에요. 암모니아 30만 톤, VOC 유기화합물이 100만 톤, PM2.5 10만 톤이 안 되죠. 요거는 primary PM2.5 먼지 자체로 배출되는 게 10만 톤이라고 산출을 한 거예요. PM10은 23만 톤, TSP 전체 먼지는 60만 톤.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고, 황산화물이 35만 톤, 질소산화물을 보세요. 질소산화물이 115만 톤이에요. 질소산화물하고 유기화합물이 VOC가 제일 많죠. 이 둘이 초미세먼지의 기여도가 제일 또 높아요. 성분을 보면. 자, 그런데 요건 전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공장에서 배출되는 거는 질소산화물이 17만 톤, 뭐 VOC가 요만큼, 뭐 이렇고요. 초미세먼지가 3만 6천 톤. 그런데 자동차, 그 다음에 비도로 이동오염원은 이거는 배나 또는 그 중장비들, 공사장 중장비들, 경유. 그거 보면 37만 톤, 30만 톤 합해서 67만 톤의 질소산화물이 거기서 나와요. 그러면 대충 이게 67만 톤인데 10%면 얼마예요? 6만 7천 톤이죠? 아까 초미세먼지 요 전에 9만 8천 톤이라고 그랬거든요. 10%면 이게 6만 7천 톤이고 20%면 13만 톤이에요. 이게 20%가 미세먼지로 되면. 미국에는 40%가 된다고 보고서가 나와 있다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VOC가 요거는 에너지 부분, 발전소가 15만 톤, VOC 뭐 이렇고요. 발전소에서 10만, 9만 톤이 SO2가 나오고, 에너지 수송하고 저장하는 과정에서 VOC가 3만 톤이 나온다고 되어 있고요. 폐기물 처리하는 데서 또 VOC가 거의 한 6만 톤이 나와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먼지가 생기는 과정인데요. 바람에서 이렇게 큰 먼지가 가서 날려서 탕 떨어지면 작은 먼지들이 뛰어오르는, 요게 미세먼지 발생 과정에 대한 이론이에요. 비산먼지. 바람에 의해서 먼지가 어떻게 날리느냐? 큰 게 가서 이렇게 떨어지거나 아니면 먼지들 이렇게 엉기성기한 것들이 바람에 의해서 굴러가서 떨어져서 이렇게 다 깨져버리는 거. 아니면 큰 게 가서 꽝 해서 작은 것들이 튀는 거. 이런 과정으로 미세먼지가 발생을 한다는 거고, 요거는 그 황사 모델을 우리가 우리 연구실에서 황사 모델링도 했었는데, 황사 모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모델을 비교를 했어요. 일본 모델, 미국 모델, 에담은 한국기상청 모델이고 해봤더니 배출량 계산이 모델마다 배출량 계산하는 방법이 다른데 적은 거는 26톤, 어? 큰 거는 336톤, 10배 이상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요 지역에 대해서 배출량 계산만 해도 10배 이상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모델이 차이가 많겠죠. 모델이 불확실성이 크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Aerosol mass spectrometer가 이거 한 대가 60만 불 주고 키스트에서 구입한 건데, 요거는 측정 원리는 그냥 스킵하고요. 결과를 보면 2016년, 이 사람들이 2016년에, 2015년에 도입을 했나 봐요. 그래서 지난 4년 동안의 성분을 보면 PM1, 예, 과학자들은 PM1을 한다 그랬어요. 아까 우리 고산 거기도 공기를 빨아들일 때 PM1하고 PM10하고 두 가지로 받아서 측정을 해요. PM2.5는 안 해요, 보통. 자, 44%가 뭐냐면, 아, 이거 안 써놨나? 요게, 잠깐만요. 요게 지금, 오가닉 44%, 42%, 45%, 거의 한 40%가 VOC예요. 유기화합물 성분에 의한 먼지고, 요 파란 게, 질산염.
빨간 게 황산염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VOC가 에 의한 먼지가 40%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질산염에 의한 게 거의 한 30%, 20% 이상 30% 정도 되고요. 여름철에는 뭐 쉽게 내려가니까.